삥쑤이썽!
사장님 뭐 하시는 겁니까?
명성. 에이, 연이야?
<laughs>
그 일찍 일찍 좀 다니라.
일찍 왔는데.
맘마, 밥 먹고 왔냐?
아유, 안 먹고 왔어요.
밥을 안 먹고 와?
예.
뭘 쳐다봐? 뭘 쳐다보냐고? 뭘 쳐다보냐고? 그 옆에 나 일심에 그 나누리 좀 갔다 올게.
예.
손님 아니야? 그럼 중국 분이신가? 이미. 나 중국어 못하는데? 야, 너 중국어 할 줄 아냐?
니니.
<laughs> 가서 대충 애들로 말해.
애, 애들로요?
애들로 말하라고, 애들로. 하라고. 아유, 빨리 가서 해. 해, 빨리 가서 해. 얘 아무도 없네.
혼자 오셨어요?
니 혼자 왔네.
예? 저 혼자 왔는데요.
내 혼자 왔다고.
아, 혼자 오셨다고요? 친구 없으신가 보네.
개소리 짜. 네.
메뉴판 먼저 드리겠습니다.
여기 제일 잘 나가는 게 뭐이간?
짜장, 짬뽕, 탕수육 다 잘 나갑니다.
그건 하얼빈에서 행동대장 하면서 많이 못 써. 여기 물은 없네.
어, 드리겠습니다.
기본이 안 돼 있네.
에, 죄송합니다. 아,
전설의 잉어. 얘 사천밖에 안 한다고. 어이, 와봐.
예. 결정하셨습니까?
그 전설의 잉어 하나 달라.
전설의 잉어요?
전설의 잉어 빨리 내오라.
예, 알겠습니다.
이거 왜 자꾸 떨어지는 거야? 건드렸어? 에이, 뭐야! 에이! 요즘 간판 만들 돈도 없어. 아휴, 내가 돈만 벌어봐라. 그 짜장, 짬뽕?
아, 그
짜장? 짬뽕, 짜장!
잉어 들어왔는데요. 전설의 잉어.
잉어? 지금? 그 비싼 걸 시켰다고? 그리고 나 한 번도 안 만들어봤는데 어떡하냐? 네가 좀 해라.
제가요?
저 손님 돈 많으신갑다. 한국말은 할 줄 아시나?
잘하시던데요?
혹시 우리 돈 뭐야?
그러신 것 같은데요?
그래? 아따, 그럼 잘해줘야겠다. 이거 하자! 뭐부터 해? <laughs> 야, 이거 이렇게 세우는 거 어떻게 하냐? 확 깎아버리면 되겠지? 가기 전에 유튜브도 한번 보자.
유튜브요?
응.
중국은 유튜브 안 되잖아요.
맞네. 그 틱톡에는 없을까?
틱톡이요? <laughs>
이거 내가 십 년 전에 이 식당 처음 오픈하면서 들여온 잉어야. 그때 손질하고 단 한 번을 꺼내준 적이 없어. 아주 숙성이 잘 됐어. 이걸 이제 어떻게 하느냐? 잉어 몸통에 칼빵부터 낸다. 싹! 싹! 됐어. 그리고 반대쪽.
사장님 표정 왜 그러십니까?
아, 옛날 생각나네.
자, 오늘 이 요리 이름은 탕추리위. 잉어를 튀겨서 그 위에 탕수 소스를 얹은 거다. 중국 전통 민물 생선 요리다. 나 경상도 사람이야. 밀가루! 밀가루를 붓고 잉어를 올려. 이렇게. 이 잉어에 지금 물기가 참말로 많아요. 아유, 이 밀가루를 아가미 속으로 더 한다. 더, 더, 하, 더, 더, 하. 이 안쪽까지 완벽하게 이렇게.
사장님, 완벽하게가 중국어로 뭡니까?
완벽하게! 탈탈탈탈 탈탈 탈탈. 내 말이 없어도 이해해달라. 중국어를 몰라. 이 입안에도 밀가루 좀 넣어달라. 이 밀가루를 제대로 안 입히면 화상 입는다. 반죽을 묻히기 전에 기름부터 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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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 이 정도면 됐어. 가스이온 풀 이온. 기름이 온도가 올라가는 동안에 반죽물을 만들어. 바싹 튀긴 가루 여기에 바보 반죽물을 엄청나게 되직하게 요 느낌으로. 이 느낌 혼자 왔니? 네, 아닙니다. 반죽을 묻힌다. 망필인데 이 비 안쪽까지 묻혀준다. 거의 다 묻혔으면 이거 기름이 온도가 올라갔는지.
아,
아유, 나 장사 접어야 될 것 같다. 지금이야 대망의 이거 더 그냥 놓지 않고 이렇게 모양새를 잡아준다. 꺾어줘야 되니까 이 상태에서 상당히 튀겨주고 이 위에 반죽을 익혀준다. 어. 이 쥐빨놈! 땀이 진짜 뒷목으로 진짜 돈 벌려면 해야지. 불 오프? 안돼 안돼 안돼. 이렇게 기름을 걷어내서 와! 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 치킨타올 둘 셋 싸사!
사장님 힘드십니까?
아? 아니? 야, 뭔 일 있었냐? 하...
모자 커스텀 됐는데요?
아... 아... 근데 세수하고 나서 머리를 좀 안 발랐더니 얼굴이 짝짝 갈라진다.
주름 더 생기시겠네요.
네? 플레이팅 접시 세워서 이렇게 해서 자자자 살짝 걸쳐가지고.
그릇이 너무 작은 거 아닙니까?
에이!
<laughs>
인기 은변! 자, 이 상태에서 소스를 만들어줄 거다. 칠리 소스 대용량 더하 또 없나?
Billie Jean's not my lover.
소스 끓을 때 팬마늘 더하 팬마늘 더 더하. 됐어 됐어 됐어.
사장님 양념이 너무 적은데요?
후추 탕추리위 안성. 자, 내보내라. 어이, 어이! 서비스 술 한 잔 좀 보내드려라. 이렇게 비싼 거 시킨 사람 한 명도 없었어. 잡아야 돼, 저 손님은. 아.
중국 사천성 명주로서 전통적으로 이어져 내려온 정통 중국.
당 떨어지니까 짜파게티 하나 끓여 먹어야겠다. 짜장 라면! 짬짜면?
주문하신 전설의 잉어 나왔습니다.
왜 이렇게 오래 걸렸어? 그걸 많이 들였네. 이게 사천 원이야. 내 중국에서도 사천 원 주고 안 먹었는데.
이거 사장님이 선물로 주신 겁니다.
어이! 진짜야?
예.
사천 원에 술까지? 이 집 잘한다, 야. 하얼빈에서도 이거 내가 즐겨 먹던 술이야. 아휴. 와, 사,
아, 시끄러워, 시끄러워.
라사, 고추이쭈, 백알. 와, 열어달라. 장난하는 거야. 잘못 샀네.
봉인돼 있어.
그거 심술나는구만. 심술나니까 심술이나 달라. 빨리 달라. 심술입니다. 환불. 한번 찌끄려보라. 으아, 기가 막힌다, 야. 음, 바로 입에 넣겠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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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비비는 나야. 비비는 나야. 사천 원짜리가 어쩔 수 없구만. 튀김은 맛있다, 야. 만
사도 한번 먹어봐. 크게 배워보라.
닥치라.
<laughs>
지지배배 하지 마라, 새끼야. 미치겠다. 그 빙구들은 잉어는 찌끄리지 말라. 흉내가 미치겠다. 그래도 사천 원이니까 돈 벌었다 생각하고 모여야지. 여기 누구 생일이야? 그 한 조각만 달라. 나머지 생일 케이크 사천 원치 다 먹었다. 그 여기 계산서 줘! 아! 식사 맛있게 하셨어요. 네, 그 계산해 줘. 예, 예, 예. 전설의 잉어 사천 이안. 어, 근데 저거. 에이! 에이, 에이! 얘 지금 이안 그 환율이 얼마느냐?
백칠십 점 오칠 원입니다.
백칠십 점 오칠.
영, 영 주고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은 일칠공오칠 곱하기 사십이니까 사, 영 하고.
이, 일, 이, 일, 삼, 이, 일, 삼, 사, 오, 칠, 사, 이십팔. 어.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육십팔. 니치 바나나! 와! 착하게 살자.
응? 사장님 글씨를 왜 이렇게 쓰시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